할렐루야. 생명의 아침, 기쁨의 아침, 소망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응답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풍성한 삶, 복된 삶이 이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오늘 말씀은 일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우리는 보통 세상에서 볼 때 무신론자들, 똑똑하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죠. 똑똑하게 보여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 시편 기자 다윗의 고백처럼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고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즉 하나님을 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정말로 지혜롭고 총명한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은 어리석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라고 다윗은 시편 일 편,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지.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세요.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하나님은 예배한 사람을 찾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고요. 에스겔서를 보면은 하나님은 중보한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하며, 또 에베소 같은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은 영적인 전투자로 우리를 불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찾고 싶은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인생을 굽어 살피십니다. 그런데 어떤 인생이라고 말합니까? 다 치우쳐 더러운 자가 됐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고 하나도 없고 죄악을 행하는 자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우리 묵상한 것처럼 모든 인간은 죄인이다 라는 고백을 떠오르는 그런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의인의 세대를 키우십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십니다. 남은 자 사상이죠. 성경을 관통하는 몇 가지 사상 중에 아주 중요한 사상입니다. 그래서 오 절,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의인의 세대. 결국 이것이 완성된 나라가 천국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은 다 멸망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완전하고 영원한 나라, 자, 천국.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십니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는도다. 세상 사람은 이 의인들을 어, 부끄럽게 하려고 하고 멸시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즉 의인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의인들과 함께 거하십니다. 여러분이 그런 의인들이 되길 바라고, 이것이 교회죠. 진정한 교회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지막 칠 절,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결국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의인, 교회, 하나님은 그, 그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은 그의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 고백을 하면서 이 죄악된 세상, 죄악이 관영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 시편 기자 다윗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오늘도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 곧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칭찬하고 자랑하는 그런 의인의 세대, 교회답게 이 땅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통로로 이 땅을 살아가십시다. 그 마지막 날에는 저 천국에서 함께 만나십시다. 이 하루도 승리하십시오.